스펄전과 함께하는 365 아침 묵상, 찰스 스펄전 지음, 안보헌 옮김, 출판사 생명의말씀사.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시편 91편 9절 말씀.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끊임없이 변화에 적응해야만 했습니다. 그들은 구름 기둥이 머무는 곳이면 어느 곳에서든 장막을 쳐야 했습니다. 그러다 아침 해도 뜨기 전에 나팔이 울리고 언약궤가 움직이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가는 대로 무작정 쫓았습니다. 좁은 산골짜기를 통과하든 언덕길을 오르든 그 광야의 황폐한 불모지를 가든 줄곧 따라야 했습니다. 잠시 쉴 시간도 없이 출발, 이곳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다. 너희들은 아직도 계속해서 가나안을 향해 가야 한다. 라는 소리를 들어야만 했습니다. 한 곳에서 지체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샘물이나 야자수나무를 만나도 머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 안에 변하지 않는 처소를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구름 기둥이 곧 그들의 지붕이요, 밤이면 불기둥의 불꽃이 그들의 난로와 모닥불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한 번도 우리는 이제 안전하다, 바로 여기서 거할 것이다 라고 말할 기회를 갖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우리는 오늘 부자였다가 내일 가난해질 수 있고, 오늘 행복했다가 내일 낙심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한 한 그리스도인에게는 아무것도 변화하지 않습니다. 기대가 무너져 내리고 희망이 사라지고 기쁨이 시들해지며 곰팡이가 나 모든 것이 다 못 쓰게 되어도 나는 하나님 안에서 아무것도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꺼이 내가 계속해서 의지할 수 있는 견고한 처소가 되십니다.